자, 저는 지금 이제 엄마 차를 연습을 한번 오늘 해볼 거예요.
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옆에 엄마가 도와주실 거고요. <laughs> 제가 왜 연습을 하냐면요, 제 차가 언제 퍼질지 몰라요. 차를 연습을 해볼게요. 일단은 기어 넣는 거를 연습을 해야 돼요. 제 차는 기어가 밑에 있어서 이렇게 좀 오른쪽에 이렇게 있는 거는 처음 해봐요. 자, 저희 지금 어디로 가죠? 여기 봐주세요. 어머님! 저희는 예당호로 지금 드라이브 갈 거예요. 오늘 출발! 어, 차가 높으니까 잘 보여, 엄마. 깜빡이가 엄마 요 위에 거야?
교통 변화를 감지 중입니다.
이건 아니네.
기존 경로로 계속 안내합니다.
아, 크루즈도 있네.
한 시간의 드라이브 후 예당호 도착!
여기는 예당호 출렁다리. 오. 오늘은 출렁다리 열려 있어서 한번 건너볼 거예요. 아, 트여 있어서 너무 좋다. 이렇게 통로로 갈 거예요. 와, 바람이 엄청 불어요. 어, 진짜 출렁출렁해. 다리가 움직이는 것 같아.
엄마는 산악회 가면은 그 출렁다리 있잖아.
응.
그런데 막 너무 출렁거리면은 어지러워서 어.
응. 무서워. 바람이 엄청나게 불어요. 이렇게 길이 있어요. 생각보다 좀 오름세가 있는데요. 가파릅니다. 이렇게 쭉 올라가는 길이 있어요. 진짜 커요. 한 바퀴 쭉 돌려면 한참 걸릴 것 같은데. 와. 원래 예당호는 출렁다리에 이 야간 조명쇼를 보러 와야 되는데 오늘은 아쉽게도 그냥 여기서 가도록 할게요. 다음에 또 와야지, 밤에. 푸드트럭들이 있어서 간식 사서 가는 길입니다. 간식냠! 음, 맛있다. 미니 붕어빵, 붕어빵, 붕어빵. 저의 오늘 운전 점수는 몇 점인가요? 십 점 만점에. 십 점. 십 점! 야!
아우 더워.
오.
이어서 유턴입니다.
뭐야, 왜 안 타? 어디가? 왜 안 타? 아빠! 어, 누구 만난다. 왜 안 타?
그리고 양도 어느
우와!